네, 반갑습니다. 임실농사꾼입니다. 자, 오늘 구름 꼈습니다. 예, 날씨는 굉장히 좋고요. 자, 오늘 또 내가 또 농사를 많이 져봤지만 또 다른 거를 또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. 이 농사꾼은요, 실험하다 인생 판내는 것 같아요. 무엇이든지 자꾸 해봐야 하긴 해봐야 되는데, 농민은 한 작물 갖고 평생 동안 짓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예, 이것저것 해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 또 내가 멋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참, 내가 농사 지면서 좀 앞서갔어요. 딴 사람들보다. 작두콩도 한 10년 전에 앞서갔다가 팔 데 없어가지고 그랬고, 야콘도 마찬가지고, 하여튼 좀 앞서가다 보니까 선도농가는 멋이 잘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 선도농가 안 하고 놈들 하는 거 따라해야겠다 했더니 또 하나를 또 저질렀습니다. 내가 또 멋을 하려면 지금 내가 오이, 고추, 그 다음에 감자 그 양액을 했잖아요. 자, 이번에 또 실험정신이 투철해 가지고 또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배추 양액재배. 그래서 내가 오늘 아따 이거 못 구웠더만. 올해 내가 그랬잖아요. 이번 이 앞전 거 영상에 올해 배추금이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다고. 아, 농약방마다 이거 배추 모종이 없어요. 원래 지금도 있는 데가 많거든요, 원래가. 근데 없어. 갖고 오늘 임실장에 갔더니 요거 한 판 팔더라고요. 나 한 10개만 있으면 된디 또 한 판만 판다네 또. 아씨, 이거 다 갖고 몇 개만 지금 심굴라고 갖고 지금 사왔는데, 아, 이 약을 하고 숨겨야요. 그냥 심겨야요. 버러지가 많이 먹었는데. 일단은 양액 재배 과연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. 여기다가 신고갖고 되면은 양액으로 가버릴 거고요. 배추만 심어버릴 거고, 안 되면 그냥 이거 뽑아갖고 짐장이 먹으면 되고. 좀 늙었구만 모종이. 그래서 한 20포기 어디다 심으냐면은 여기다 심을 거예요. 여 오이 여기 지금 여기 크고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. 여기가 가운데가 벌어져 버리면은 이파리가 안 개래요. 그래갖고 여기다가 지금 숨으려고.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일라나? 아이씨, 안 되겠네. 자, 이렇게 갖고 하여튼 여기다가 한 많이는 안 심구고 한 10포기, 10포기나 20포기, 많이 심고야 20포기 그렇게만 지금 심고 보려고 합니다. 죽진 않겠지.
이거 저 배추 심으면은 배추도 빨아먹고 오이도 빨아먹으면 오이가 잘 될랑가 모르겠네.
오늘 재밌는 땡큐
왜냐면 여기 나무가 이짝이치가 몇 개가 안 좋아요. 그래갖고
덕분에 저희 보이는 라디오 이제 너튜브 이제 실시간 시청자 수가 거의 뭐 최고였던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높아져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
이거 다 잘 되면 오이 농사도 때려쳐불고 배추 농사 질라요.
되는 거죠? 네, 김지훈 강사님 다다음 주에 뵙도록 하고요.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. 그럼 다다음 주에 뵐게요.
아따, 뿌리가 겁내 쩔어버렸네.
김지훈 강사와 함께했습니다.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.
그죠?
지금 정말
자, 여기다가 이렇게 심고갖고 몇 개만 심어보려고요. 많이는 안 심고고 또 죽어버리면 또 모종값만 날라버린 게. 이렇게 갖고 여기저기 그냥 빈데다가 한번 떼어볼게요. 떼어가지고 여기가 물속을 받아가지고 나무가 몇 개 죽더라고. 하고 봤더니 물이 겁나 많구만. 그래서 갖고 자, 이런 식으로 자, 배추 자, 실험재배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 자구도 몇 개 심어야겠구만. 아이씨, 끄끄라. 나비야, 일로와. 콩알이, 너도 뭐 하나 숨겨봐.
이거 우리 엄마 보면 이거 깜짝 놀랄 텐데. 배추밭에, 아니 오이밭에 배추 심었다고 환장하겠는데 큰일 났네. 자, 이 자구도 한번 심글게요. 몇 개만. 이때 끝에 똥인데 여기다도 많이는 안 심구고 아깝잖아요. 이거 버리려면 모종이 10,000원이나 주고 사갖고 왔는데, 10,000원씩이나 주고 사갖고 왔는데 버리기는 아깝고, 뒤로 그냥 포이 사이다가 한 개씩만 심고야겠어. 됐고, 아, 두 개만 더 숨기고 그만 심고야겠다. 자, 이렇게 해서 배추 들었. 이제 이건 어떻게 내삐리삐리 한데? 자, 이렇게 해서 배추 다 숨겼습니다. 이제 한 30개 될라나? 넘을란가? 근데 아, 이제 잘 크기, 이제 양액이니까. 근데 이제 이것이 배추 양액이 아니고 오이 양액으로 가고 있은 게 잘 될란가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8월 달에 장마지 갖고 비가 막 하우스에 들어와 버렸잖아요. 우리 갖고는 내가 여기다 그 상추를 숨겨 먹는데, 비가 와갖고 상추가 씨가 떨어져 가지고 아따 양 허벌나게 겁내게 나버렸어요. 여기 이게 연해 이거 그냥 딱딱 저 비빔밥에다가 그냥 싹싹 손으로 싹싹 썰어 갖고 그냥 손으로만 살짝 뜯어 갖고는 그냥 넣으면은 괜찮을, 맛있어요. 이게 연해 갖고 지금 먹을 때거든. 요거는 제가 저 파한디 해마다 그 거시기한 거예요. 이게 그 저 뿌랭댕이 남겨놓고 위에만 썰어갖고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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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예요. 지금 이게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. 나는 이거 싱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겁내 좋죠. 대가리만 잘라요. 뿌랭댕이는 그래 놔두고 대가리만 잘라갖고. 그리고 지금 오이, 우리 거 이제 오이, 요새 오이 금오이라고 하잖아요. 예. 금오이가 달렸는데 열매 안 달렸어요. 이게 열매 안 달렸은 게 비싼 거지, 달렸으면 이렇게 안 비싸지. 그리고 오이도 그전같이 안 이쁘더라고. 오늘 아침에 싹 따버려갖고 좀 쉬어야 될 때가 됐거든요. 뭐 오이도 이쁘게 나오도 안 해요. 요거는 이쁘네. 요거는 이쁘네.
자, 배추 저희가 또 실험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양액이 오이 양액. 저 지난번에 그 고추 제가 양액 실험했는데 그 또 오이에 들어가는 그 양액 비료로 가지고 고추를 키웠더니 생식생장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영양생장보다. 예, 이게 초반에는 영양생장, 후반기에 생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때가 그 고추 심을 때니까 계속 그 비료가 들어갔으니까 아마 생식으로 많이 바뀌었고 고추 키는 덜 크고 열매가 막 달려버린 것 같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이를 수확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비료, 오이는 비료를 많이 먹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는 쉽게 말하면 가리질이 많죠. 근데 그다 배추는 또 질소가 많아야 되잖아요. 근데 어찌 될랑가 나도 모르겠네. 이게 되면은 좋은 거고 안 되면 많은 것이고, 네. 잘 되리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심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일단은 비료는 질소가 많지 않고 뭐 인산이나 가리가 많기는 한데 어찌 됐든 간에 이것이 그 오이가 크거나 뭐 감자가 크거나, 내가 여기다 열무를 심었더니 열무가 엄청 잘 돼버렸어요. 이렇게 이렇게 크더라고. 엄청. 근데 연해 너무. 이제 그게 조금 탈인데 노지거는 짱짱한데 이거는 연하더라고요. 근데 배추도 어찌 됐든 되리라고 보고, 아, 내가 너무 앞서가요 또. 갖고 너무 앞서가갖고 그 선도농가들이 좀 많이 피곤하다고 내가 아까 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. 근데 잘 되면 요거 배추만 한 3번 4번 1년에 4번 숨겨버리면 3번? 3번? 2달, 4달, 6달, 8달, 한 4번까지도 심을 수 있겠네. 딴 거 아무 따먹고 아무 짓도 안 하고. 그리고 오이, 아, 오늘 출하를, 오이 수확을 했는데 안 갖고 가버렸네. 이거 한 박스에 지금 3만, 4만원 돈인데 이거를 안 갖고 가버렸네. 이거 시들어져 버릴 건데. 아이, 시들어네. 그냥 팔아야지 어떻게 비싼 게. 자, 오늘 배추 실험 들어갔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도 이 배추 양에 과연 될지 안 될지. 내가 보니까 참외는 나는 실패를 했는데 메론은 성공을 했더만요. 그래서 이거 어떤 작물이든 간에 다 된다는 것을 내가 그때 알았구만요. 그래서 배추는 이 열매를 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올렸습니다. 야, 여러분 힘을 주십시오. 자, 화이팅!